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등어를 기름 튀지 않고 맛있게 굽는 법 알려드릴게요. 고등어는 비늘을 잘라내고 쌀뜨물에 담가주세요. 쌀뜨물에 씻은 고등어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를 빼줍니다. 고등어를 깨끗이 씻어주는 것이 비린내를 잡는 첫 번째 과정입니다. 두 번째 과정으로 키친타올로 물기를 완전히 닦아줍니다. 물기를 충분히 닦아졌으면 소금을 앞뒤로 뿌려 간을 해줍니다. 잡내 없는 세 번째 과정은 밀가루를 얇게 펴 발라주세요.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고등어를 구워주는데요. 기름이 달아오르면 중불로 하고 고등어는 껍질 부분부터 올려줍니다. 뱃살 쪽에 수분이 올라오면 두꺼운 쪽으로 기울여가며 익혀줍니다. 이렇게 이 분 삼십 초 정도 익혀 뒤집어줍니다. 고등어를 뒤집어 두꺼운 쪽으로 기울여가며 고루 익혀주는데요. 삼 분 정도 익혀주면 고등어 잘 익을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비린내도 덜 나고 기름도 거의 튀지 않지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고등어 구이를 만들 수 있어요.